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자, 들어오시는 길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카카오가 아슬아슬하게, 자, 데드크로스가 낼 수 있는 개파락의 음봉의 양매도의 자리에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자리와 그리고 오늘의 이슈를 체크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장이 개똥이 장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나라 장은 아주 양극화가 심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장입니다. 양극재도 아닌 양극화가 나올 정도로 지금 2차전지 소재 관련 주 종목들, 자, 포스코 그룹주, 에코프로 가족, 그리고 코스모 가족뿐만 아니라 2차전지 소재 관련 주들만 오르고 우리나라 전 종목이 동시다발적으로 많이 빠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으로써 우리 카카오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카카오, 네이버, 현대차, 기아차 모두 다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그럴수록 내일의 희망을 갖고, 자, 오늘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선물을 준비해놨습니다. 구독 2만 구독자가 되게 되면, 자, 여러분들에게 많은 선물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무료 이 설치까지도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선물을 준비해놨으니까요. 들어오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 자, 부탁드리면서, 자, 010-7261-7765번으로 전화하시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카카오 밑에 보이는 기관 외국인 수급, 시총 유보율, 부채, 자본금 뿐만 아니라 신용잔고, PER, ROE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는, 자, 프로그램을 무료 설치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알려드렸었던 다음 테마 준비해야 된다, 해야 된다고 이야기 드렸었죠. 자, HD 테마 다음으로 포스코 테마가 오늘 난리 부르스도 아닙니다. 매번 알려드렸었던 장중에 여러분들에게 포스코 테마 매일매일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라고 했었던 테마는 포스코 테마였습니다. 최소한 다른 건 말고 이것만 들고 있자라고 말했었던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포스코 DX 종목은 저희가 석 달 동안 계속 이야기 드리면서 2개월 넘게, 자, 이 자리에서 계속 편입을 도와드렸었죠. 자, 전체 수익률 지금 100% 넘긴 상황에서, 자, 그러면 오늘 수익 인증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59%, 포스코 인터내셔널 24%, 포스코 DX 83%, 포스코 인터내셔널 109% 수익 축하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러면 포스코 다음에는 어떤 테마가 움직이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요, 빨리 010-7261-7765번으로 들어오셔가지고요, 1번을 누르시게 되면 실전투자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에 대한 정보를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들어오셔가지고요. 프로그램 설치 뿐만 아니라 자, 여기 보이는 노란 톡방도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어떤 테마로 들어가야 되는지 제가 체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주주 여러분님들, 오늘 카카오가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가 또다시 자, 5만을 깨서 힘들겠지만 힘을 내셔야 됩니다. 오늘은 카카오의 관련 소식을 알려드리고 기술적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는 톡비즈 성장에 달린 주가 회복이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자, 카카오, 자, SK증권에서 카카오에 대한 하반기 톡비즈 성장의 주가 회복에 달렸다라고 분석했는데, 남효진 연구원은 특히 카카오는 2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13.6% 늘어난 2조 7,700억, 영업이익은 27.8% 감소한 1,235억 원의 순이익은 21% 줄어든 797억 원으로 전망한다며 내놨는데, 영업이익은 최근 낮아진 컨센서스가 오히려 더 1,358억에 하회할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이어서 남연구원은 상반기 톡비즈 뚜렷한 회복을 보이지 못했으나 연간 목표치 달성을 위해서는 하반기 톡 개편에 따른 성장률 회복이 필수적이라며 유의미한 성과를 보인다면 현 주가에 반영된 우려는 자, 기대감으로 전환할 수 있을 거로 판단했는데, 한 번 더 요약해 드린다면, 자, 카카오의 하반기 주가는 지금 보시는 톡비즈 성장에 달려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일단은 기술적 분석을 먼저 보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카카오의 기술적 분석은 사실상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또 한 번의 밑에 라인이 꺼여졌죠. 49,000원만 안 깨고 현재 자리에서 또 내일 자, 데드 크로스가 나는 자리에서 빨리 데드 크로스 막는 이런 자리. 다시 말해서 그림을 그리자 보면 21선, 5일선이 나오는데 여기서 깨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깨지 말고 자, 내려서 바로 올릴 수 있게끔 캔들이 오늘 밑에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그대로 바로 들어 올려가지고 자, 이렇게 자, 보시면 캔들이 바로 돌려가지고 올라갈 수 있고 21선 살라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21선, 5일선이 자, 그래서 오늘보다 사실 내일이 어찌 보면 조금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 5일선을 다시 회복하면서 다시 dead cross를 막는 자, 골드 크로스가 나오는 자리가 만들어진다면 충분하게 이 자리를 좀 다시 우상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일 꼭 영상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그룹주 축하드리면서요. 자, 우리 실전투자에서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DX는 끝까지 들고 가자라고 이야기했는데, 자, 100% 넘는 수익 달성한 우리 카카오 회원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우리 라이브 방송을 청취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축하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